전 세계에 영향을 끼칠 미국 대통령 선거, 과연 누가 별의 순간을 잡을까? 십일월 오일 치러질 미국 대선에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트럼프와 해리스, 박빙의 승부가 예측되는 가운데 이번에도 스윙보트 지역이 승부를 가를 것으로 보여집니다. 케빈 코스트너는 불성실한 근무 태도와 저임금 멕시코 이주자로 인해 직장에서 해고됩니다. 해고된 버드는 술에 만취해 딸과 약속한 투표를 하지 못하고 아빠를 대신해 딸 몰리가 몰래 투표를 하게 됩니다. 투표용지를 넣는 순간 하필 정전이 돼서 용지가 걸려버리자 그 상태로 나와버린 몰리. 대통령 투표 집계가 동점인 상황. 결국 정전으로 무효표가 된 버드의 한 표로 당선자가 가려지게 됩니다. 재투표를 위해 선거관리원이 찾아오고 버드의 한 표를 얻기 위해 각 정당의 선거 캠프에서는 난리가 납니다. 찾아온 기자가 누구를 뽑을 거냐 묻자 중도층이라고 답하는 버드. 마지막 한 표를 확보하기 위해 버드가 원하는 공약을 알아내려 합니다. 유명인사가 된 버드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 맞춤 공약을 제시하는 두 후보. 이민정책, 동성혼, 낙태 등 핵심 정책까지 바꿔가며 버드의 환심을 사려는 양정당. 평소 정치와 사회에 무관심했던 버드의 말에 각 후보는 거짓 공약을 남발합니다. 딸 몰리는 아빠가 미국을 망치고 있다며 실망하고 오직 승리만을 위해 자신의 정체성까지 잃어버린 두 후보. 현재 트럼프와 해리스의 주요 쟁점 정책들이 영화에서 똑같이 나옵니다. 정치에 관심 없던 버드가 생각 없이 내뱉은 말들로 전 미국이 혼란스러워진 상황. 정신 차린 버드. 대통령 후보와 티비 토론회를 하게 된 버드는 토론회를 준비하며 처음으로 진지하게 사회에 대해 생각해봅니다. 토론회에서 버드는 그동안 받았던 국민들의 편지 내용으로 후보들에게 질문합니다. 내일 뽑히게 될 대통령은 말이 아닌 행동으로 지혜롭게 이끌어줄 대통령이 되어야 합니다. 누굴 뽑았는지 알려주지 않는 열린 결말로 끝이 납니다. 영화 제목처럼 스윙보트인 중도층이 힘을 발휘할 수 있는 때가 선거입니다. 현재 박빙인 트럼프와 해리스. 영화 속에서는 민주당 쪽 정책을 더 지지하는 걸로 뉘앙스를 띄웁니다. 한국의 킹메이커 김종인도 해리스를 찍었던데 과연 트럼프를 꺾을 수 있을까? 전 아직 미지수입니다.